제가 이천이십삼 년을 대비하면서 나름대로 주식시장에 대한 예측을 해봤습니다. 우선 주식시장을 예측하기 위해서는 환율, 금리, 물가의 방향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은 이른바 삼 고, 즉 고환율, 고금리, 고물가 때문에 주가가 폭락을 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만약에 환율과 금리 그리고 물가가 하락한다면 주가는 이천이십삼 년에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율입니다. 왜냐하면 환율이 상승하면 외국인들은 환차손을 보지 않기 위해서 우리나라 주식을 팔아야 하고, 반대로 환율이 하락하면 우리 주식을 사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달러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구월 말에 고점을 형성한 후 하락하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팔일에 달러 인덱스가 백십사를 넘어섰는데 지금은 약 백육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즉 달러는 이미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입니다. 미국 국채 금리도 시월 이십일일에 사 점 이칠육을 기록한 이후 하락하여 지금은 삼 점 육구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채 금리도 이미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이번에는 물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즉 씨피아이입니다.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금년 칠월에 구 점 일로 최고치를 찍은 후 하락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아래 표를 보시면 십일월에는 컨센서스가 팔 퍼센트였는데 실제로는 칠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즉 실제 수치가 예측치보다 더 낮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물가 상승 둔화의 긍정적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종합하자면 이천이십이 년 내내 증시를 억누-, 억누르던 고환율, 고금리, 고물가 등 삼고 현상이 모두 다 꺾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이천이십삼 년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유일하게 증시에 우호적이지 않은 수치는 고용지표입니다. 고용지표는 미국의 고용이 거의 완전 고용 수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증시에 안 좋은 것은 아니지만 고용이 좋기 때문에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하는데 꺼리낌이 없다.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고용이 좋으면 주가는, 어, 하락을 하곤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입니다. 최근까지도 고용지수가 매우 견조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실제 수치가 항상 컨센서스를 넘어서는 경향을 몇 개월째 보이고 있습니다.
연준의 관심은 인플레이션과 고용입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은 높지만 거의 완전 고용 상태를 유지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금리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즉 미국의 고용 상태가 양호하기 때문에 파월 의장이 금리를 거침없이 인상할 수 있었고 이것이 주식시장의 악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앞으로도 고용이 계속 양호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최근 고용 관련 뉴스 몇 개를 모아봤습니다. 트위터에 이어 메타도 수천 명을 해고했는데 이는 십팔 년 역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아마존은 무려 만 명을 해고하겠다고 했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내년에도 정리해고는 계속된다는 말을 아마존의 씨이오가 했습니다. 휴렛 패커드도 육천 명을 구조조정한다고 발표했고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의 구조조정이 쇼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기업들이 해고를 단행하는 상황에서 미국의 고용 상태가 계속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미 인플레이션과 달러는 강세가 꺾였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해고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용의 적신호가 켜지고 인플레가 꺾이고 있는 상태에서 금리를 계속 올리거나 높은 상태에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십일월 십칠일에 연준 내 강성 매파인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적정 금리가 최대 칠 퍼센트라는 말을 해서 그날 주가를 하락시켰습니다. 하지만 하루 잠깐 하락을 한 후에 주가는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과거 같으면 금리가 칠 퍼센트까지 오른다고 하면 주가는 거의 폭락을 했을 텐데 이번에는 제임스 불러드 총재의 강성 발언이 시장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장은 이 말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바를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기사는 기자가 연준과 교감을 해서 쓴 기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사를 해석하자면 첫째, 경기 침체 때문에 연준이 금리를 크게 올리기는 어렵다는 것이 연준의 속내입니다. 그런데 금리를 크게 올리지 않으면 시장에서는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용인한다고 생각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산시장이 폭등을 할 것입니다. 이는 다시 더 심한 인플레이션을 가져올 것인데 이것이 연준이 처한 딜레마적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즉 연준이 이 기사를 통해서 경기 침체 때문에 금리를 크게 올리기는 어렵다는 고백을 이미 했습니다. 그런데 금리를 올리지 않으면 연준이 인플레를 용인한다고 시장에서 오해할 염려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준이 할 수 있는 행동은 실제로는 금리를 크게 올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입으로만 매우 강경한 발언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전략을 제임스 불러드 총재가 사용한 것인데 시장은 이미 이런 그의 전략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하지 않고 다시 상승을 한 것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분기점은 십이월 에프오엠씨입니다. 매일경제신문 기사를 보면 증시 색깔은 십이월 에프오엠씨에 달렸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 이 기사에서는 연준이 피벗을 할 것인가 아니면 파월이 강성 발언을 이어갈 것인가에 대해 어, 물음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연준이 피벗을 하는 전략을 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인플레가 꺾이고 물가가 꺾이고 있는 상황인데 빅테크 기업들은 대량 해고를 계속하고 있어서 고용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구나 금리를 많이 올리기는 어렵다는 속내를 이미 드러냈습니다. 이 상태에서 파월이 강성 발언을 이어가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판단입니다. 설사 십이월에 피벗을 하지 않더라도 다음번 에프오엠씨에서는 반드시 피벗을 하리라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만약 연준이 십이월에 피벗을 한다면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궁금하면 이천십팔 년의 사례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네 번에 걸쳐 금리가 오르면서 미국 주식시장은 크게 하락했습니다. 특히 금리 인상에 따른 기술주들의 하락폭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에는 기술주들이 칠 년 만에 최악의 폭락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금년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계속 하락을 하던 주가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바닥을 찍은 후 본격적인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무슨 일이 있어서, 어, 주식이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한 것일까요? 이날 미국 연준에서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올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에는 원래 세 번 인상하기로 했던 금리를 두 차례만 올리겠다는 말을 합니다. 이에 더해서 통화 긴축 정책을 완화할 수 있다는 신호를 시장에 보냅니다. 그러자, 어, 주식시장이 바닥을 찍고 곧바로 상승을 시작한 것입니다. 저는 금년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연준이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하겠지만 향후 통화 긴축을 완화할 수 있다는 시그널을 어떤 방식으로든 내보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시장은 이것을 긍정적 신호로 받아들여 이천이십삼 년 주식시장 상승의 트리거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설사 금년 십이월에 에프오엠씨가 태세 전환을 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다음번 에프오엠씨에서는 태세 전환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즉 에프오엠씨가 피봇을 하는 시기는 금년 십이월이나 늦어도 내년 초에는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면 주가 지수는 상승을 할 것이고 그 이후에 횡보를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는 연준의 피벗에 의한 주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첫째, 연준의 피벗이 십이월이나 늦어도 내년 초 에프오엠씨에서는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내년 상반기 주가지수 강세를 예상합니다. 둘째, 경기 침체 때문에 내년 주가지수 상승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경기 침체는 이미 주가지수에 반영이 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어떤 분들은 연준이 금리를 오랫동안 천천히 하지만 높게 올릴 것이라는 말씀을 어, 많이 하는데 저는 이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경기 침체와 고용이 염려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제가 관심을 가지는 종목군은 여전히 성장주입니다. 왜냐하면 금년에 금리가 인상되면서 성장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금리 인상이 완화될 조짐입니다. 그러면 금리 때문에 떨어졌던 성장주가 반대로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성장주 중에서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지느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최근에 사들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시월 이십일일에 주가가 바닥을 확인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사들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매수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니고 제 경우가 그렇다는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